저희가 지금 양무운동과 갑신정변을 살펴봤고 또 하나의 실패한 개혁의 사례를 좀 열거를 해보려고 하는데 중국의 문화혁명 대표적인 실패 사례 아니겠습니까?
문화혁명은 혁명이란 말을 붙이면 안 될 정도로 이거는 개인의 권력 다툼의 산물이었죠.
발생 자체가.
발생 자체가. 아시다시피 마오쩌둥이 이제 신중국을 성립한 다음에 미국은 못 따라가더라도 영국 따라가자. 그러니까 2등은 따라가자. 라고 하면서 뭐 하냐면 포항제철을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각 집집마다 너희들 개인 용광로 하나 만들어가지고 철 만들라고. 저기요! 철광석이 없는데요? 너희 집에 있는 식칼 냄비 녹이라고. 그 식칼 냄비 녹여가지고 집에서 또 식칼 냄비를 만드니 퀄리티가 좋을 리가 없죠.
음. 그렇죠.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대약진 운동이라고 해가지고 아마 인류 역사상 최악의 실패 정책이었을 거예요. 스촨성에 갔던 마오쩌둥이 추수가 된 벼 잎을 벼를 참새가 먹는 걸 보고 저 새는 나쁜 새다. 그 한마디에 중국 대륙에 있는 참새가 씨가 말라버려요. 그럼 참새가 없어지니까 메뚜기들이 또 창궐하겠죠. 공식적으로만 5천만 명이 굶어 죽었다니까요. 우리나라 인구 전체가요.
아, 아사를 했군요. 그렇게. 네.
그럼 누군가 총대를 매야 될 거 아니에요. 일단은 화살이 마오쩌둥 쪽으로 갔었어요. 5천만 명을 굶어 죽인 저 인간! 일단은 당시 중국 지도체제에서 마오쩌둥이 일단 책임지고 물러납니다. 물러나진 거죠. 내가 세운 나라인데 내가 너희들이 왜 쫓겨나냐.
음.
그래서 다음에 집권한 사람이 이제 류사오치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등소평, 등셔핑 둘이 이제 집권을 하는데, 학생들이 우리 아빠가 우리 삼촌이 우리 엄마가 대약진 운동 때 굶어 죽었다! 책임져라! 이게 다 공산당과 부르주아 때문이다! 전국적으로 시위가 벌어졌어요. 그럼 류사오치와 등소평도 정말 잘못 생각한 것이 워워워워워 야, 이게 마오쩌둥 때문이야. 우리 공산당 때문이 아니라 해야 되는데 강경 진압을 해버립니다.
음. 아, 그런 의견을 내는 사람들을
그 학생 시위를요.
네.
특히 류사오치가 야, 너희들 까불고 있어. 야, 짜식들 해서 강경 진압을 해버리거든요. 학생들은 우리 아빠 우리 삼촌이 굶어 죽었다고 내가 목소리 내는데 우리 강경 진압을 해? 이 새끼들! 여기에 마오쩌둥이 머리를 팍 돌린 거죠. 아, 여기 왜 이 두 인간을 날려버리자.
특히 칭화대 같은 경우에는 공안, 베이징 공안이 와가지고 학생들을 시위를 하는 학생들을 다 포위를 해서 안에 가둬버린 상태였거든요. 마오쩌둥이 직접 갑니다. 여러분, 학생 여러분, 이게 다 나는 정말로 좋은 의도로 시작했는데 류사오치, 등사오평 저런 부패한 부르주아적 공산당 때문에, 공산주의자 때문에 망한 거다. 너희들 진압하는 거 보라고. 난 너희들 진압 안 하려고 했는데 얘들이 진압했다.
어.
화살을 이쪽으로 돌려버려요. 그래서 둘은 실각을 해버리고 이때 마오쩌둥이 요 기회에 난 권력을 다시 잡아야지. 자, 여러분들, 대약진 운동 실패한 것이 무엇 때문이냐? 공산주의 탈을 쓴 기득권층 부르주아 때문이다. 너희들이 다 때려잡아라. 그리고 또 한마디를 해요. 옛 것을 없애자.
옛 것을 없애자?
마오쩌둥은 문화재 파괴라는 소리 안 했어요. 근데 옛 것을 없애자를 이른바 대학생에서 홍위병으로 바뀌어진 이 젊은이들이 옛 것을 없애자? 옛 것? 옛 것? 아! 공자, 맹자 다 박살내버리고 이때부터 중국 문화재가 씨가 말라지는데 마오쩌둥이 손을 안 댔어요. 격려는 안 해도 방관했습니다. 공자묘 다 파헤쳐지고 하는데도. 왜냐?
야.
나의 정치적 지지 기반이 홍위병 얘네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혁명 개혁도 아니라 문화 대혁명은 그냥 한 개인의 권력을 위해서 뭐라고 할까, 젊은이들, 순진한 애들을 악용한 케이스죠.
아, 그 사회적 상황, 역사적 맥락은 많이 다르기는 한데 예를 들면은 우리 지금 정부뿐만이 아니고 과거 정부에서도 다양히 이제 개혁을 추동을 하는 것이고 그건 기본적으로 이제 지지자들을 기반으로 해 가지고 그들과 함께 가는 측면이 있는데 사회적 지지라는 거는 반드시 중요하지만 뭔가 명료하지 않은 그 뭔가 개혁에 대한 방향이 있을 때는 이렇게 대중들이 헷갈릴 수도 있는 거네요.
저는 여기 동의하지 않지만 일부 정치인들이 말하는 뭐 민중들은 뭐 개돼지다 하는 게 전 절대 동의하지 않아요. 그건 동의하지 않지만 휩쓸려요. 이것이 대세다 그러면 이게 대세인가 보다 하고 휩쓸리게 되거든요. 특히 괴벨스가 이걸 잘했어요.
음.
주구리 장창 긴 말 할 거 없어요. 구호 몇 마디 던져버리면 알아서 따라요.
알아서. 네. 가니깐.
지금도 중국 가면 마오쩌둥 어록이라고 해가지고 이 빨간 책 조그만 거 팔거든요. 저도 하나 있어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공부하려고.
네.
이 안에 보면은 정말로 쉬운 몇 글자밖에 안 적혀 있어요. 그리고 제일 처음에 나온 말이 뭐냐면 인민을 위해 복무하라. 为人民服务라는 글이 딱 있거든요. 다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요. 내가 지금 공자묘 파헤치는 것도 인민을 위해 복무하는 거다. 내가 이 동상을 없애는 것도 인민을 위해 복무하는 거다. 이것 때문에 그러니까 다 yes라고 하는데 나만 no라고 할 깡은 솔직히 등장하기 힘들어요. 네.
그러니깐요. 뭔가 그 결국은 인제 그 지도자나 개혁을 추진하는 사람 같은 경우에도 만약에 우리 그 인민이나 대중들이 뭔가 좀 내가 생각했던 방향과 다를 때는 정확하게 의사표시를 해 주는 것도 덕목이라는 생각이 좀 갑자기 들거든요.
그렇죠.
방관하는 것보다. 네.
정조가 그걸 잘했잖아요. 갑자기 정조를 확 들어와 버리네요.
<laughs> 네.
괴벨스에서요.
네.
그러니까 여봐라, 백성을 위해 열심히 일하도록 하여라. 네 전하. 나와서는 야, 백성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게 뭐냐? 몰라. 네가 알아서 해. 아유 됐고 나는 그냥 놀게. 이거잖아요. 정조는 명확하게 영정 일로 와. 몇 월 며칠 몇 시까지 이거 해서 보고해. 몇 퍼센트 성장했는지 보고하라고. 그리고 너 일로 와봐. 너는 이거 이거 며칠까지 완료해. 라고 정확하게 임무를 주고 임무를 주는 이유까지 밝히고 만약에 실패하면 이런 이런 처벌이 있을 것이야 라고 명백하게 가이드라인이 줬어요. 그러다 보니까 오해가 없는 거죠.
아니 그리고 인제 성공한 개혁 다른 얘기를 또 해 보면은 종교개혁 요건 또 성공한 것이지 않습니까?
종교개혁, 그렇죠. 마틴 루터 킹은 미국 목사고 <laughs> 마틴 루터 그 당시 이제 목사 겸 교수였죠.
그렇죠. 네.
그 1517년에 종교개혁을 한 이유가 뭐냐면 간단하게 말해서 아니 원래 예수 그리스도의 초기 기독교로 돌아가자. 그 끝이에요, 그게요. 그 면죄부라고 알고 계시는 거, 면죄부는 잘못된 표현입니다.
아 그래요?
면벌부예요.
아 벌을 피하는 거구나. 네.
사람이 어떻게 다른 사람의 죄를 없애줍니까? 죄는 신만 없애줄 수 있어요. 단 우리는 죄는 진 거는 팩트인데 벌만 깎아줄게.
아 인간계에서.
인간계에서.
네.
그리고 물론 뭐 저도 천주교 카톨릭 뭐 세례를 받은 사람이지만 아주 나이스한 개념을 만들었어요. 연옥이라고요.
연옥.
연옥이요. 뭐냐면은 똑같은 다 죄가 아니다. 예를 들어서 살인, 무슨 뭐 내란, 쿠데타.
지옥이지 그거는. 네.
이건 100% 지옥이에요.
바로 예. 예.
근데 남의 집에서 까까 하나 훔쳐먹은 거, 뭐 회수권 반 잘라서 넣은 거, 우리 어릴 때 많이 했거든요.
<laughs>
<laughs> 아, 이런 거. 이거를 지옥을 보내긴 좀 약간 너무 다퉁치기엔 좀 그래요.
어.
그래서 회수권 반 자른 <laughs> 이건 연옥에 갔다가 그러니까 지옥에 내려가기 전 단계예요.
<laughs> 그렇구나.
여기서 일가 친척들이 기도를 열심히 하면은 사면 복권 되는 것이다.
사면 복권 되는 거구나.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예.
그러면은 이제 면벌부를 사라. 이 시스템을 종교개혁 이전에 이미 있었어요. 그리고 또 면벌부가 지금 검색해 보시면 알겠지만 요만한 종이가 아니에요. 이만해요.
야, 그렇게 커요? 예.
이거를 집 방에 쫙 붙여놓으면 있는 집안. 야! 내가 말이야 우리 삼촌 아버지 좋은 곳 보내냐고 돈 좀 썼어 봐라. 야, 너희 집 면벌부 되게 많다, 야. 그렇지, 내가 좀 있어. 집안의 자랑이었어 이게요. 여기까지는 괜찮았는데 1517년 종교개혁이 이제 그 시작됐던 그 무렵이 뭐 어떤 시점이었냐면 이른바 십자군 원정에 기독교가 폭망을 했던 시점이에요. 십자군 원정은 기독교가 졌습니다.
음.
이슬람과 전쟁에서.
음.
그래서 교회의 권위가 땅에 떨어진 상태였거든요. 여기에 로마 교황청에서 뭘 결정을 했냐. 땅에 떨어진 권위는 큰 성당을 만들면서 다시 찾을 수가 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 바티칸에 가시면 볼 수 있는 성 베드로 성당이죠.
네.
그때 만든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만들기 위해선 이게 필요하잖아요.
돈이 필요하죠.
뭐 돈을 어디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없나? 아! 저 면벌부 저거! 야! 찍어내! 찍어내기 시작했는데 특히 누가 이걸 많이 사갔냐면 당시 신성 로마 제국, 지금의 독일이죠. 거기에 약간 통일 정부가 없다 보니까 각 지역에서 이제 그 성직자 주교들이 야, 우리가 이쪽 나라를 대표, 아, 네가 무슨 대표해, 네가 대표해. 서로 권력 다툼을 하는 과정에서 로마 교황청이 잘 보이기 위해 가지고 우리 교구에선 이만큼 면벌부 받았습니다. 우리 교구에선 이만큼 받았습니다. 서로 면벌부 판매 경쟁을 벌인 거예요.
야, 그랬군요.
독일에서요. 그때 독일의 신학자인 마틴 루터가 이 자식들 뭐 하는 거냐고. 야, 다 됐고 리셋하자. 초기 기독교 정신으로 돌아가자. 그러니까 뭐 교황을 안 통하더라도 우리가 직접 기도하면 바로 신앙에 통할 수가 있다 등등등 하면서 이른바 95개조의 반박문을 쓰는데 이거를 한 장만 썼으면은 아마 실패했을 거예요. 근데 마침 그때 우리가 처음 만들었습니다. 활자요. 당연하죠.
그렇죠, 그렇죠.
구텐베르크가 나중에 그걸 구텐베르크로 인해서 이제 인쇄술이 이제 대규모 확산이 되던 때였거든요.
예예예예예.
이 인쇄술 덕분에 95개조 반박문이 막 인쇄가 돼서 전 유럽 퍼진 겁니다.
찍어져서 전파가 됐구나. 예. 야, 그 얘기 들으니까 최근에도 이제 사실은 우리 인쇄술을 넘어가지고 우리가 미디어 혁명이라고 부를 정도로 다변화된 매체들이 등장을 했는데 이런 새로운 매체의 등장이라는 게 개혁을 하기에는 참으로 좋은 조건으로 여겨집니다.
네. 네. 그렇죠. 그런데 이것만 하더라도 다른 주제가 될 수가 있는데 그 유발 하라리 선생께서 그 넥서스란 책을 쓰셨지 않습니까?
네.
그 기본 요지가 이거거든요. 역사의 주인은 영웅들도 아니라 정보다.
정보를 누가 컨트롤하냐가 역사를 누가 좌지우지하냐 이거예요. 방금 이 구텐베르크의 인쇄술로 인해 가지고 이제 인쇄가 됐지 않습니까? 문제는 이제 수많은 정보를 다 이제 인쇄를 해가지고 만들었는데 이게 너무 이제 양이 방대하다 보니까 선별권은 누가 갖고 있냐가 권력이 돼요. 이 책에 요거는 싫고 이건 빼. 이건 누가 결정하냐 이거죠.
음.
요거는 이 인쇄수 이 책에서 빼고 뭐 썬킴의 얘기 넣어. 아, 이번 책 다 이 책 구교형 기자 거 넣고 썬킴 거 빼. 아, 썬킴 건 지워버려.
<laughs> 네.
이걸 누가 컨트롤하냐. 이게 바로 권력이다.
그렇죠.
주장을 하는데 이 마지막엔 AI가 등장하거든요. AI는 스스로 선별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지금까지는 사람이 이 권력을 갖고 있었는데 지금부터는 AI가 그 권력을 갖는다. 근데 그 권력을 인간이 통제를 못하는 순간 인간은 AI로부터 지배를 받는다. 이거거든요. 되게 무서운 얘기예요.
아. 그러니깐요. 그런 최근에 인제 작금의 상황과도 비춰 가지고 제가 생각했던 부분은 이제 사실은 인쇄 매체의 뭔가 지금 뭔가 쇠락과 함께 사실 영상 매체의 재등장, 그거는 사실 다양한 사람들이 뭔가 정치적인 정견이나 시사적인 평가들을 할 수 있는 매체가 지금 생긴 거지 않습니까?
이거 유튜브가 말 그대로 너 TV잖아요.
네. 그러니깐요.
그 이른바 그 레거시 미디어가 아니라 핸드폰만 하나가 있으면 뭐 구독자 수는 좀 딸리겠지만 <laughs> 아, 이거 550만 간다니까요.
네. 누구든지. 네. <laughs>
누구나 나의 의견을 똑같은 플랫폼에 올릴 수 있는 정말로 다 의견 시대가 된 건 맞습니다.
그러니깐요. 네.
레거시 미디어 혼자 이 뭐라고 할까 미디어를 독점하는 시대는 끝난 거죠.
그 전파력도 워낙 세기 때문에 그 새로운 주의 주장이 뭔가 좀 번질 수 있는 그런 창구의 시대가 열렸다.
그럼요. 그 50대 그 문공부 문화공보부가 갖고 있던 그 파워를 검열권 이거를 이제 구교형 기자도 갖고 계시는 거 아니에요?
언론 독점권, 검열권 이런 것들이 예. <laughs> 그래도 법이 개정되면 잡혀갈 수 있습니다. <laughs> 아니, 농담으로 드린 말씀이고요.
아, 에이, 네, 네.